HACCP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1 원스트라이크 아웃제의 정의. 원재료나 위생관리 등에 관한 중요 사항을 위반하면 HACCP 인증업체의 인증을 즉시 취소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로 주요 위생안전조항을 제대로 준수하지 않거나 정기평가 시 60점 미만의 점수를 받은 경우 즉시 인증을 취소하는 제도임. 2. 근거법령. 식품위생법 시행규칙 별표 20 식품안전관리 인증기준 적용업소의 인증 취소 등의 기준 제67조 제2항 관련. 3. 도입 목적. 1. HACCP 인증 후 인증업체의 사후관리를 강화하기 위하여. 2. 주요 위생안전조항에 대한 현장 실행성을 강화하기 위하여. 3. 안전관리 인증 HACCP 제도에 대한 관리를 합리적으로 개선하기 위하여. 4. HACCP에 대한 소비자의 신뢰를 높이기 위하여. 4. HACCP 즉시 인증 취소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세부 내용. 1. 원재료, 부재료 입고 시 공급업체로부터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에서 정한 검사 성적서를 받지도 않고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에서 정한 자체 검사도 하지 않은 경우. 2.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에서 정한 작업장 세척 또는 소독을 하지 않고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에서 정한 종사자 위생관리도 하지 않은 경우. 3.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에서 정한 중요관리점에 대한 모니터링을 하지 않거나 중요관리점에 대한 한계 기준의 위반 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체 없이 개선 조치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 4. 지하수를 비가열 섭취식품의 원재료, 부재료의 세척용수 또는 배합수로 사용하면서 살균 또는 소독을 하지 않은 경우. 5. 신규 제품 또는 추가된 공정에 대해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에서 정한 위해요소 분석을 전혀 실시하지 않은 경우. 6. 식품안전관리 인증 적용업소에 대한 조사, 평가 결과 부적합 판정을 받은 경우로서 선행요건 관리 분야에서 만점의 60% 미만을 받은 경우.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 관리 분야에서 만점의 60% 미만을 받은 경우.